회수. 잡았다.
룽아, 안녕하세요. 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최근 픽업이었던 선풍적인 인기를 보여줬죠. 리얼의 물의 여신 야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란 같은 경우에는 궁을 쓰고 나서 캐릭을 교체하여서 딜을 넣는 캐릭이기 때문에 서브딜 특화 캐릭입니다. 사성 중에 빼어난 성능을 자랑하고 많은 밈을 가지고 있는 행추의 상위 호환형으로 보이는데 오늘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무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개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약수죠. 함께 전무로 나왔습니다. 뭐 좋죠. 야란 공격력 필요 없는데 낮은 공격력 대신에 높은 치피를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야란의 모든 개수죠. HP를 또 넣어줬습니다. 거기에다가 가는 피해 20%까지. 이게 다른 캐릭이 써도 굉장히 좋아 보일 정도로 무기가 굉장히 좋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야란 본인들 챙기기에 최고의 무기고 고점 높이기에 최고의 무기가 맞습니다. 두 번째로는 종말활입니다. 종말활 같은 경우에는 야란의 그 서브딜링에 대한 특화에 버프까지 보너스로 줄 수 있어서요. 공격력 20%, 원마 100, 명함 기준이고요. 이렇게 버프까지 줄 수 있는 데다가 부업이 원소 충전 효율인데 이따가 성유물 할 때 이야기하겠지만은 야란은 그냥 절연셋을 제일 많이 갑니다. 그러면은 원충 효율 역시도 딜에 충분히 좋아하는, 딜에 부합하는, 기여하는 그러한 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말활과 저는 약수를 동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밑에 이게 두 개 다 없다고 하면은 타탈 전무로 나왔던 극지의 별도 괜찮은 무기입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원소 전투 스킬과 원소 폭발로 가는 피해가 12%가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공격력이 증가하는 이거는 사실 야란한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은 원소 폭발과 원소 전투로 가하는 피해가 12% 증가한다. 이것과 그 다음에 높은 치확을 챙겨주기 때문에 야란한테 상당히 좋은 무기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활들은 뭐 비슷해요. 뭐 첫날도 있고요. 뭐 사냥꾼의 길도 있고 뭐 비례의 고동도 있는데 뭐 그냥 부옵션 치피와 치확들로 야란이 쓰기에 좋다라고 하는 거고요. 사성무기가 없을 때는 써도 괜찮습니다. 사성무기를 쓰기 싫으실 때는요. 그리고 사성무기 한번 볼게요. 사성무기도 두 종류입니다. 페보니우스 활과 제레활인데요. 이거 두 개는 그냥 취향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원하시는 걸 쓰세요. 페보니우스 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원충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절연셋 쓰는 야란이 딜기여 하는데 상당히 높은 딜기여를 해줍니다. 그리고 치명타시의 100% 확률로 원소궁수를 6초에 한 번씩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야란의 원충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란이 쓰기 굉장히 좋은 활이고요. 그 다음에 재래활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을 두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킬 역시도 전투 스킬을 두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전투 스킬 역시도 뭐 상당히 야란딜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이동성이나 이런 편의성도 상당히 크게 갖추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재래활도 거의 뭐 페보니우스 활과 동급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둘의 취향에 따라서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기는 위에 자막처럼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무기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로 성유물 설명드리겠습니다. 성유물은 육돌 야란과 그 다음에 육돌이 아닌 야란으로 나뉘는데요. 육돌 야란 같은 경우에는 죄송합니다. 육돌이 아닌 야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육돌이 아닌 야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절연셋이 최고입니다. 절연 말고는 다른 거는 생각해 볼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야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소 충전 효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2세트옵의 원소 충전 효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궁딜 특화 캐릭인데 원소 충전에 따른 궁딜이 상승하는 그러한 옵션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야란에게 절연은 제일 좋은 성유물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육돌 야란 같은 경우에는요. 이따가 별자리로 설명드리겠지만은 평타가 강공 판정을 받으면서 물딜이 따로 책정이 돼요. 그러면은 이게 궁극기랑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수를 중심으로 하는 HP인 천암 2셋과 그 다음에 물공격을 중심으로 하는 뭐 물셋이라고 하죠. 물셋을 함께 섞었습니다. 저한테 지금 물셋이 안 보이네요. 물 2셋 이런 식으로 섞어서 HP2 물 2, 예, 이런 식으로 섞어서 육돌 야란을 구성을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그냥 귀찮다고 그냥 있는 절연셋 줍니다. 그만큼 절연셋이 야란한테 잘 맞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성유물의 주옥 같은 경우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머리, 성배, 시계 순으로 치명타, 물피해 증가, 그 다음에 HP 요렇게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시계를 원충시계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원충은 부업에서 좀 열심히 맞추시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그래서 부옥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와 원충을 거의 동급으로 챙겨주시면 되고요. HP는 차선으로 챙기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원충 시계를 갔다면은 HP와 원충을 반대해 놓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성유물 정리를 해드리고요. 위에 자막처럼 마지막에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이제 야란 레벨업에 필요한 것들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야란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을 하면은 치명타 확률이 올라갑니다. 치명타 확률이 19.2% 올라가고요. 무기가 치피가 88이 올라가고 기본적인 패시브가 19.2가 올라가니까 24% 정도 치약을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야란이 아무래도 성유물 세팅하는데 원충도 챙겨야 되고 HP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다행인 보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야란 같은 경우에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별소라가 필요합니다. 별소라 같은 경우에는 리월 해변가 다니다 보면 엄청 많죠. 저도 지나다닐 때마다 많이 주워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소라 좋고요. 그 다음에 보스몹 같은 경우에는 층암거연에 있습니다. 층암거연에 지하에 있거든요. 층암거연 지하에 보면은 여기에 뱀바위 동굴에 보스몹이 있습니다. 이 보스몹을 잡아야지 야란의 돌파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란의 특성을 설명하기 전에 특성 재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야란 특성 재료 같은 경우에는 번영입니다. 월요일과 목요일날 리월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인단 휘장입니다. 우인단 휘장 같은 경우에 우인단 엄청 많기 때문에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요. 보스몹 같은 경우엔 야타용왕이고 야타용왕의 순금 비늘이 야란 특성업 하는데 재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야란의 별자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란 별자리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나쁘다라고 하진 않지만은 좀 필요한 별자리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1돌 같은 경우에 원소 전투 스킬 사용이 한 번 더 가능합니다. 예, 야란이 원충이 정말 너무 힘들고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스킬 한 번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동기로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쓰면은 더 많은 거리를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별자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애지간하면은 야란 1돌 꼭 하고 지금 못했으면 다음에 복각할 때라도 야란 1돌은 꼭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1.8초마다 궁극기를 사용하고 1.8초마다 추가로 딜을 하나 더 넣어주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부착이 좀 더 편하게 될 수 있게, 그 다음에 딜적인 역량도 조금 더 높일 수 있게 해준 겁니다.
예, 뭐 야란이 행추의 상위 호환형이고 딜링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럽지만은 물부착이 만족스럽지 않다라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같이 쓰기도 하는데요. 만약에 2돌을 하신다면은 그러한 문제로부터 많이 해결을 돼서 뭐 극단적으로 행추를 버리는 경우도 많고요. 물론 물공명 때문에 행추나 뭐 다른 물 캐릭터를 섞어 쓰지만은 예, 2돌 역시 물부착에 굉장히 특화를 준 겁니다. 그리고 3돌 같은 경우에는요. 예, 궁극기 레벨이 3 올라갑니다. 이게요, 결국은 또 똑같아요. 다른 캐릭이랑 똑같이 3돌까지 하면은 서브딜러 야란의 성능을 80% 이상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3돌 해 하면서 꼬시는 겁니다. 예, 정말 참 나쁘죠. 나쁜 별자리들입니다. 그럼 뭐 물론 저는 3돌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실수로 3돌을 했는데요. 3돌까지 하니까 야란 상당히 딜이 좋고 만족스러운 건 맞습니다. 계속해서 4돌 보도록 하겠습니다. 4돌 같은 경우에는 원신에서 유일하게 파티 HP buff가 있습니다. 예, 최대 40%까지 HP buff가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뭐 호두랑 같이 쓰기도 좋고 뭐 다른 HP 딜러들이랑 쓰기도 좋기 때문에 뭐 괜찮은 별자리 같고요. 그리고 6돌 같은 경우에는 야란이 서브 딜러뿐만 아니라 메인 딜러까지도 노릴 수 있습니다. 평타가 강공으로 판단이 되면서, 탑화살이 강공이거든요. 강공으로 판단이 되면서 추가 피증까지 주면서 딜이 나갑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사실 6돌 자체가 엄청 강력하거든요. 이게 많은 고가글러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돌 기준으로 1인 파시면은 야란이 제일 세다, 야란 폭딜이 제일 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저도 요거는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그만큼 강력한 야란, 애정하는 야란을 강력하게 만들고 싶다면은 6돌 하면은 정말 좋고, 그리고 교체를 안 해도 야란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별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요렇게 해서 별자리를 설명해 드렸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1돌에서 3돌 정도까지만 하면은 야란 별자리 성능의 80% 이상을 끄집어냈다라고 생각을 하고, 1돌만 해도 야란 별자리의 50% 이상은 성능을 끄집어냈다라고 이야기도 드릴 정도로 1돌이 좋으니까 1돌 꼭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야란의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생활 패시브입니다. 야란 같은 경우에는 파견 패시브인데요. 리월 파견인데요. 저도 아직까지 파견을 리월과 몬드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파견 귀찮으신 분들은 요거 야란 해주는 거 상당히 도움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파티 내 야란 원소 타입이 총 4종류까지 있으면은 야란의 최대 HP가 30%만큼 증가한다는 좋은 패시브입니다. 물공명이 20% 정도를 챙겨주니까 물공명을 쓰고 18%를 받는 게 야란한테는 아무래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소 전투 스킬 설명해 드릴게요. 원소 전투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질주를 하면서 물실을 남기는데 표식 같은 거예요. 그게 나중에 탁 터지면서 강력한 딜을 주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한 번밖에 못 쓰지만은 1도를 하면 두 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예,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특성을 올려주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야란의 궁극기고요. 야란의 궁극기는 기본적으로 HP 개수고요. 그 다음에 지속시간도 상당히 길고요. 대신에 원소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좀 원충에 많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행추류와 똑같습니다. 그냥 야란이 궁극기를 쓰고 나서 야란이 때려도 나가고 뭐 캐릭터를 교체해도 궁극기가 나가는, 예, 굉장히 강력한 서브 딜링입니다. 예, 그 다음에 패시브 같은 경우에도 야란이 궁극기를 켜고 나서 1초당 피해가 3.5%씩 계속 증가해서 최대 50%까지 피증이 되기 때문에 파티 버프도 셀프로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래서 야란을 최상위 서브 딜러라고 하는 겁니다. 스킬 선마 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스킬 선마 순서는 궁과 원소 전투 스킬이고요. 궁을 선마하시고 나서 원소 전투 스킬을 선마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6돌이 아니시라면 평타는 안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요렇게 해서 스킬 특성까지도 알아보았고요. 일단 야란의 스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투 스킬입니다. 전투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뛰어가는데 몹이 없어서 그런데 이 지금 따라가는 실이 몹한테 묶이면서 터지는 거고 1돌 이상이면 한 번 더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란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요. 궁극기를 키고 나면은 이렇게 뒤쪽에서 이렇게, 예, 데미지가 나간 거고 캐릭을 교체해도 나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서브 딜링이 가능하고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야란의 스킬을 보았고요. 이제 야란의 파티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야란 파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야란의 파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닐루와 함께하는 닐루파 메인 딜러고요. 닐루팟 같은 경우에는 풀씨앗의 지속적인 생성과 보스몹도 죽일 수 있는 강력한 딜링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속성이 제한된 닐루 파티에서 야란이라는 강력한 딜러의 존재는 풀 물 부착, 그 다음에 강력한 딜링 해가지고 닐루팟에서 대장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고 그 다음에 편의성으로서도 야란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요이미야 호두와 함께하는 증발팟이고요. 뭐 증발팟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정석적인 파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크게 할 말이 없습니다. 예, 크게 두 종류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편하시고요. 야란 파티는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함께 야란 한번 알아봤는데요. 강한 딜, 좋은 편의성, 예, 이거 두 개만 해도 확실히 야란을 최상위 서브딜러로 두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을 만합니다. 예, 정말 좋은 캐릭터 맞고요. 다만 별자리 1도를 할 수 있도록 조금 힘을 모아가지고 야란을 뽑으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늘 저에게 힘이 되니까 많은 구독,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